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foodcvb님, 2020년 3월 13일 오후 11시 20분경 2차선 도로에서 1차로로 직진 중이었고 초록불 신호여서 그대로 직진하고 있는데 우측 골목길에서 포터 차량이 갑자기 튀어나와 브레이크를 밟았으나 그대로 포터 뒷바퀴 쪽을 추돌하였습니다. 당시 안전벨트를 하고 있었고요. 제 차에서 연기가 나서 어지러운 상황에 벨트를 풀고 나와서 상대방분이 119에 신고하였습니다. 경찰분이 와서 음주 측정을 하였는데 저는 음주를 하지 않았고요. 상대방분은 음주 측정에 걸렸고 시인을 했습니다. 아직 진단서는 나오지 않았고 가슴 통증과 목, 골반, 손가락이 많이 아픕니다. 이게 전신이 다 이렇게 좀 아프신 것 같네요. 경찰분이 전화가 와서 상대방이 신호위반까지 하였다고 했습니다. 제 차는 모닝 차량인데 수리를 할 수 없게 되어 폐차를 진행 중입니다. 많이 크게 사고가 났네요. 이 경우 폐차된 차량 비용을 받을 수 있나요? 받을 수 있죠. 물적 피해에 대해서 당해주는 거니까. 다만 이제 과실상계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당 받는 일을 못하는데 일 못하는 비용 당연히 받을 수 있죠. 상실수익액, 병원비, 합의금 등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지 상대방 쪽에서 면책금 내고 보험사에 위임을 하면은 보험사에서 연락이 오거든요. 그때 이제 합의를 보시면 됩니다. 차 사고가 처음이기도 하고 상황이 혼란스럽습니다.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합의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대물에 대한 합의, 차량에 대한 거죠. 그리고 대인에 대한 합의가 있는데 일단 대물에 대한 합의는 바로 보셔도 돼요. 어차피 그건 나중에 가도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신차 가격은 못 받겠죠. 어쨌든 중고차니까 중고차 시세에 맞게 이제 합의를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인에 대한 합의는 내가 치료를 충분히 받고 아, 내가 더 이상 치료를 안 받아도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수준까지 받으셨을 때 그때 합의를 보시는 게 좋아요. 향후에 내가 어떤 후유장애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덜컥 합의를 봐버리면은 보험사에서 더 이상 치료를 안 해주거든요. 청구권에 대한 건 3년이거든요. 이 3년 안에만 합의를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저희 카페 게시판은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